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시장 특징주들 그리고 관심 있게 봐야 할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은 이거를 올려드린 게 있습니다. 카페에도 이제 포스팅을 했는데요. 요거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좀 매매했던 종목들, 뭐 매매 복귀와 이런 것들 좀 살펴봤으니까요. 이 영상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상한가 특징주부터 볼게요. 솔루스 첨단 소재 우선주와 본주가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일정실업 그리고 대양제지까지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왜 급등을 했을까에 대한 부분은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최근에 정말 핫했던 유리기판 관련해서 HB테크놀로지가 시간외에서 또 힘을 좀 줬거든요. 요 앞쪽에 저항을 받았던 자리죠. 저항을 받았던 자리를 이렇게 좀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지만 전체적으로 좀 조정을 보이는 모습이 만들어졌고요. 시간에서 5.97% 상승을 했는데 오늘 올려드린 영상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상승 여력은 있어요. 있는데 거래가 크게 실리면서 화살표 나온 날 종가보다 위로 마감을 하면 또 단일가 지정이 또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 점은 뭐 체크를 하시면서 보시고, 제이앤티씨 같은 경우에도 5일선 이탈하기 전까지 뭐 바로 이렇게 양봉으로 좀 받쳐주는지 정도 뭐 저는 볼 것 같습니다. 나머지 YC캠도 개파락하고 밀려버리면 안 볼 것 같고요. 밀려버리면 뭐 생명선까지, 또 생명선에서도 지지 여부를 이제 밑에서 확인을 해야겠고, 요 밀리더라도 요 음봉을 먹으면서 5일선을 돌파를 한다 라고 한다면 좀 유리기판도 이렇게 좀 체크를 해볼 것 같아요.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모르겠어요. 기간 가격 조정을 계속해서 좀 받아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HB테크놀로지와 제이앤티씨, YC캠 요거를 우선해서 보고, 뭐 필옵틱스가 움직이면 역시 마찬가지예요. 강하게 음봉을 잡아먹는 힘이 들어오는지 정도 볼 것 같아요. 미국 시장을 먼저 좀 볼까요? 간단하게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제 쇼츠 영상도 좀 올렸었는데 이전과 확실하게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생명선 밑으로 빠졌고 생명선 저항을 받고 저점을 또 한번 낮추는 하락 추세의 시작을 지금 알려주고 있어요. 쭉쭉쭉쭉쭉 뭐 빠져도 이상할 게 없고요. 아니면 옆으로 좀 횡보를 뭐 할 수도 있고, 아무튼 기간 또는 가격 조정이 지금 만들어질 수 있는 자리에 있습니다. 요 자리죠. 요 자리를 상향으로 좀 돌파를 좀 해야지 좋은 모습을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는 좀 경계를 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5일선 추세를 따라가다가 5일선 밀렸어요. 엔비디아처럼 하락을 맞이할지, 그러면서 요 이전에 고점대 또 생명선 구간에서 좀 지지를 좀 확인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정말 엔비디아는 빠지는데 우리나라 삼성전자라든지 SK하이닉스 좀 섹터 테마를 대표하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뭐 엔비디아 무시하고 치고 간다 라고 한다면 차트가 살아있는 뭐 그 밖에 반도체 AI 쪽 계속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크윙, 뭐 DI, KN솔이라는 종목, 최근에 이제 제가 요 레드불 특강을 앞두고 이 추세전환 시그널, 레드불 시그널을 한번 좀 만들어 본 건데요. 아직 미완성이긴 하지만 요 바닥권에서 나오고 폭발을 했고요. 요 구간에서 레드불 시그널이 뭐 여러 차례 좀 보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구간은 생명선을 밀려났는데 레드불 시그널 나오면서 다시 한번 좀 생명선을 그래도 좀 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요 구간에서 상방으로 좀 움직이느냐 한번 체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앞쪽에 보세요. 5일선 꺾이면 기간 가격 조정이 만들어집니다. 5일선 꺾이면 생명선을 만나거나 기간 가격 조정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도 지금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한미반도체 최근에 시세 멋지게 5일선 꺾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밑으로 또 밀리느냐 아니면 상방으로 치고 나가느냐. 상방으로 충분히 치고 나가도 되는 자리긴 해요. 카운터텍 관점에서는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그런 자리에서 상승을 하느냐 아니면 밑으로 뭐 엔비디아 영향을 받아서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이런 종목들 다 함께 좀 조정을 받느냐, 이런 방향성을 잘 보시면서 그에 따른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람테크놀로지, 요거는 확실히 시장보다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요 앞쪽에 신고가예요. 신고가. 시장은 조정을 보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고가를 찍었던 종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가든지 또는 요것도 조정을 짧게 받아가면서 뭐 5일선 뭐 플레이를 좀 계속 하는지. FST라는 종목이 화요일장 장 전부터 레드불 시그널 나온 종목입니다. 요때도 레드불 시그널 나오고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최근에 요 구간에서, 요 바닥 구간에서 레드불 시그널이 좀 여러 차례 나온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레드불 시그널이 지금 나오면서 요 앞쪽에 자리까지도 좀 위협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좀 시간에서 3% 빠졌는데요. 갭하락을 하더라도 좀 어느 정도는 좀 지켜주면서 뭐 최소 5일선은 지켜줘야겠죠. 최근에 제가 매매를 했었던 하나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 아쉬워요. 저항을 받아버렸어요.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온다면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 저항을 받고 무너질지 네, 이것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FST도 네, 마찬가지입니다. 큰 요 영역대 네, 이거 좀 완벽하게 지금 돌파 시도를 한번 한 거고요. 앞으로 좀 어떤 과정을 겪으면서 다시 한번 상방으로 찔러주느냐, 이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워트라는 종목 같은 경우도 시간에서 빠졌는데요. 그래도 생명선을 요 자리죠. 요 자리가 무너진 자리인데 생명선을 다시 한번 타면서 요 구간을 좀 소화하고 결국에 요 자리죠. 요 자리가 이제 저항을 많이 여러 차례 좀 받았던 자리입니다. 요 구간을 어떻게 한번 좀 찔러주느냐, 그걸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JMB라는 종목도 계속 끼를 내고 있습니다. 이날도 장중에 상한가, 이날도 장중에 상한가예요. 그래서 시간에선 빠졌는데 또 갭하락 하더라도 시세를 줄 수도 있고요. 조정이 나오더라도 조정 한 차례 밟고 가주면 또 레드불 뭐 이렇게 좀 시나리오 나올 수 있는 자리고, 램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도 한 차례 두 차례 뭐 이렇게 좀 조정을 받아가면서 다시 한번 상방으로 밀어내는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AI 전력 설비 뭐 이쪽 관련해서는 뭐 세명전기라든지 삼화전기라든지 HD 일렉트릭, 가온전선, 대원전선은 이제 단일가 지정이 됐어요. 요 시그널이 두 번 만들어졌죠. 그럼 단일가 지정 공시가 나왔고 앞으로 3거래일 동안 단일가 거래가 될 겁니다.
당일가 받는 동안에 밑으로 소폭 한두 차례 정도 좀 조정을 받아주면 그리고 나서 또 상승 여력이 생기는 종목입니다. 카운터텍 관점에서 대원전선도 계속 좀 시나리오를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밖에 일진전기 같은 경우는 좀 차트가 아쉽죠. 이런 거는 생명선은 살아있기 때문에 뭐 분위기 봐서 뭐 다른 종목들 강하게 움직이면 함께 또 보겠지만, 일단 일진전기는 조금 뭐 최근에 상승을 했다가 요 음봉으로 이렇게 밀린 거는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어떤 종목이 주도를 한다라고 했을 때 뭐 세명전기, 삼화전기 뭐 이런 종목들이지 않을까, 만약에 간다라고 한다면. 가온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소 한두 차례, 한 차례 정도 좀 쉬어가면서 이어지면 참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그 밖에 현대힘스, 네, 계속 수렴입니다. 수렴을 하면 주가라는 것은 발산하면 수렴하고 수렴하면 또 발산을 하는데 이 방향성이 밑으로 상방으로 이걸 잘 보셔야겠고요. 그 다음에 에코앤드림, 요것도 지금 요 시그널이 보이죠? 자, 에코앤드림은 요 100거래일, 거의 100거래일 동안 레드불 시그널이 나온 자리가 요 지기 그리고 요 자리, 정말 완벽했네요. 생명선 중심으로 레드불 시그널이 나오면서 시세 폭발을 했고요. 지금 생명선을 오랜만에 돌파한 자리에서 화요일장 레드불 시그널이 나온 종목입니다. 앞으로 이제 뭐 요게 이제 기준봉으로 보면서 어떻게 좀 생명선을 좀 밟고 이어나가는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덕산테코피아, 에코앤드림도 지금 요쪽 섹터가 뭐냐면 2차전지 쪽, 덕산테코피아 같은 경우에도 LFP라든지 전고체 뭐 요쪽 2차전지 쪽인데 차트가 흐름이 여전히 상승 추세를 그래도 그리고 있습니다. 자, 덕산테코피아는 레드불 시그널이 이 100거래일 동안 언제 나왔어요? 딱 요 자리 나왔습니다. 요 자리 때 포착이 되면서 주가가 급등을 했고요. 지금 계속해서 생명선 밀려나면 올라오고 밀려나면 계속해서 매수에 붙으면서 상방으로 좀 이어지는지 에코앤드림, 덕산테코피아 2차전지 쪽에서 뭐 관심 있게 좀 볼 수 있는 차트 관심주가 될 것 같네요. 자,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HLB 글로벌이 시간의 급등주였죠. 요거는 뭐 추가 지분 뭐 취득 소식에, 자, 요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 무너진 자리인데 갭을 띄우고 밀려났지만 여기서 이제 양봉의 흐름이 그려지면 여기가 딱 레드불 검색기에 포착이 되는 자리에 있습니다. 그거를 중점적으로 바라볼 것 같아요. 여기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양봉의 힘이 들어오는지 5일선 이탈하기 전까지 또 생명선 중심으로 체크를 해보겠다. 만약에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놓고 또 음봉이 이렇게 밑으로 떨어진다? 그거는 좀 별로 좋은 시그널은 아니겠죠. 그래서 HLB 제약, HLB 글로벌 정도만 차트 보고요. CNR 리서치도 계속 좀 끼를 상한가를 기록하고 계속 뭐 끼를 내고 있기 때문에 뭐 체크하고 있고요. 강스템 바이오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카운터텍 관점에서 뭐 바로 가든지 뭐 시간은 빠졌는데요. 조정 건전하게 조정을 좀 받아주고 좀 이어지는지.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요 구간에서 레드불 시그널이 좀 보여요. 근데 터지를 못했습니다. 사실 레드불 시그널 나왔다라고 해서 바로 다 급등하는 건 아니에요. 당연히. 그러면은 뭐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보시면은 요 자리가 의미 있는 자리란 말이에요. 의미 있는 자리를 레드불 시그널과 함께 뚫어줬지만 소화를 하지 못했습니다. 체했습니다. 그리고 요 레드불 시그널은 기다려야 되는 시그널이고, 요 레드불 시그널도 기다려야 하는 시그널이에요. 결국에는 지금 여기서 한번 레드불 시그널 나오면서 대략 요 자리죠. 여기. 이런 자리들을 좀 뚫어주는 힘이 들어온다면 이거는 이제 요 박스권을 좀 회복을 해주면서 상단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좀 상방으로 갈 수 있는 힘이 만들어질 수 있는 정말 좋은 자리거든요. 근데 그 좋은 자리에서 힘이 들어오느냐 아니면 여기서도 꺾이면서 갈 자리에서 가지 못하면 어떻게 된다? 또 기간 가격 조정이 또 필요하다. 언제 자리를 만들지 뭐 하염없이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은 요 구간이 굉장히 답답한 구간인데 여기서 다시 한번 레드불 시그널이 좀 만들어지는지 체크를 해볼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 밖에 윙입푸드라는 종목도 계속 끼를 내고 있고요. 근데 요거는 그걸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디데이가 언제인지. 그리고 뭐 세계상사 현대로템도 그 화요일장 좋았던 특징주 중에 하나입니다. 현대로템하고 요 코츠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 비교적 최근에 상장한 종목입니다. 보시면은 신고가예요. 신고가. 여기가 신고가인데 고점을 드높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중동 전쟁 확대 촉각, 항공 방위산업, 원천기술, 뭐 요쪽이 방산 쪽입니다. 지금 의미 있는 자리 영역대를 한번 찔러줬고요. 앞으로 좀 어떻게 소화를 해 나가는지 체크를 해 볼 수 있겠고요. 그 신재생 쪽 봐야죠. 신재생. 미국 시장도 뭐 오늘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 밤사이 또 봐야겠지만 태양광, 뭐 신재생 에너지 쪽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SDN이 주도를 했고요. 뭐 상한가를 찔러줬지만 좀 밀려났어요. 시간에선 2.41% 상승을 했는데 좀 한 템포 좀 쉬어주고 가주면 좋아요. 쉬어주면 좋은데 SDN 뭐 어쨌든 바라봐야 된다. 금양그린파워라는 종목, 그리고 대명에너지도 있고요. H현대에너지, 지금 레드불 시그널이 포착이 됐거든요. 대명에너지는 요때 포착이 됐고 지금 상승 흐름을 그리고 있고요. SDN이 요날 레드불 시그널에 포착이 됐어요. 그러면서 급등을 했고 지금 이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재생 쪽도 체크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CS 윈드도 레드불 시그널이 좀 포착이 된 모습입니다. 요거는 요 자리가 이제 완벽하게 좀 돌파를 해야만 하는 자리죠. 뭔가 좀 추세를 들어 올리면서 이제 더 요 자리를 위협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제 요 자리를 돌파를 해야겠네요. 자, 그 다음에 더존비즈온, 최근에 레드불 시그널 연속으로 나왔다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하루 쉬고 가지 않고요. 이틀 쉬고 갔는데 결국에는 예의상 5일선, 그리고 예의상 최 마지노선, 생명선. 자, 5일선을 좀 지키고 있는 가운데 화요일장 터졌습니다. 터졌고 시간에선 2% 빠졌죠. 뭐 사실 바로 가도 되지만 카운터덱 관점에서 하루 쉬고 가주면 또 완벽한 자리예요. 그래서 더존비즈온도 조정이 나오더라도 역시 관리를 해봐야 될 종목이고요. 링크 제네시스는 제가 오늘 올려드린 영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것도 뭐 체크를 해보고요.
그 밖에는 뭐 대한강통신, 뭐 밑에서 통신주 움직임, 판타지오도 요 구간 어떻게 소화하는지, SDNT 무상증자 권리락 뭐 요걸 앞두고 있는 종목이고요. 우리기술투자, 뭐 비트코인 관련해서 제가 비트코인 관련해서 우리기술투자 여기서부터 말씀드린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어느 순간부터 우리기술투자 좀 말씀 안 드렸습니다. 최근 엔비디아처럼 생명선 아래로 접어들었고요. 기가 막히게 생명선 저항을 받고 지금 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시간의 특징주 빠르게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샌즈랩이라는 종목, 뭐 저도 공략을 해봤던 종목인데 요게 이제 시간에서 또 올랐네요. 시세를 주고 조정을 받아간 다음에 이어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HB테크놀로지 말씀드렸고, 제이앤티씨, YCK. 자, 시장 지수가 만약에 또 흔들린다라고 했을 때 뭐 오늘 올려드린 영상에도 뭐 들어가 있지만 중앙에너비스가 이제 또 주도를 할 수 있겠죠. 흥구석유, 중앙에너비스, 뭐 한국석유, 나머지 뭐 이런 종목들도 있고요. 뭐 이구산업, 뭐 엘컴텍 같은 경우도 지금 요 기준봉이 만들어졌어요. 요 정도 구간을 좀 그래도 지키면서 이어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조정 나오더라도 종가 관리 잘 하면서. 그 밖에는 흥아해운도 있고 뭐 제주은행도 있고요. 뭐 지수 인버스 역할을 하는 종목 가운데에서는 아까 제가 링네트 설명 안 드렸던 것 같은데 링네트만 좀 볼게요. 링네트도 근데 무상증자 최근에 요건 뭐 크진 않지만, 네, 크진 않지만 무상증자 이런 부분도 있었고, 기술적으로 지금 차트 요 구간도 의미가 있는 뭐 자리예요. 그래서 맥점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또 상방으로 올라가는지 뭐 체크를 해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오늘 요 정도까지 하고 마무리를 하고요. 특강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세렌스톡 카페 들어오셔가지고 공지 확인하시고 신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행복한 하루 잘 마무리 잘 하시고, 네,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